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문철입니다. 자, 오늘도요 아이를 예쁘게 키우고 있는 한 가정의 모습을 영상으로 담아서 저희한테 보내주지 않아서 찾았습니다. 제목이요, 엄마 아빠의 온도차예요. 예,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유, 까르르 까르르. 아유, 아하하, 엄마가 그냥 만지니까 까르르 까르르 그냥 입에다 손만 대도 그냥 까르르 까르르. 아빠가? 뭐 하는 거야? 엄마가 이렇게 만지니까 보세요. 또 좋아가지고 미소를 띠다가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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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엄마 냄새만 맡아도 좋은 거야. 아, 엄마 냄새가 나거든요. 엄마한테는요, 아이는요, 모유의 냄새, 엄마 냄새가 있어요. 네. 근데 아빠가 등 긁기만도 못하네요. 아빠가요. 간지러운데 긁는 등 긁기만도 못해요. 아, 왜 이럴까요? 다시 한번 볼게요. 아, 이유가 있을 텐데요. 엄마가 이렇게 만지면 까르르 까르르 하는데 아빠가 만지니까 아하, 아이고. 아유, 아이가 아빠를 바라보는 게 정말 뭐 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라는 느낌으로 지금 바라보고 있어요. 아, 이러니까 아빠가 자주 왔었어요. 아빠가 자주 보고 아빠의 냄새를 맡으면요, 아빠를 보는 시선이 아이가 달라요. 근데 아빠가 많은 시간을 투자를 안 했기 때문에, 예?
아빠가 생각보다 육아 참여도가 되게 높대요.
아빠가 육아 참여가 높답니다. 애가 문제입니다. 아빠가 이렇게 시간을 많이 투자하는데 아빠를 그렇게 보면 안 되지. 아이, 참. 아우, 이래서 애들이 어렸을 때부터 잘해주면 안 돼. 아빠가 시간을 그렇게 많이 투자하는데 아빠 바라보는 거 봐. 아주 그냥 껌딱지로 바라봐. 그냥 개미 똥구멍으로 바라보고 있어. 그냥. 번지수를 잘못 찾았어. 오늘은 빨리 적겠습니다. 정문철이었습니다.
Make me feel so high. Make me feel so high. You make me feel so high.